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배원균 태권브이티비의 구독자분들, 어, 제가 얼굴을 내밀면서 어, 연말 인사를 드려야 됐는데 또 그렇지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제자가 첫 화면에 코로나 아웃이라는 어떤 글을 적어서 송판에 이렇게 내민 어떤 영상을, 에, 사진을 먼저 예, 보여드린 이유는, 아, 참 많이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올해도 고생 많이 하셨고 내년에도 뭐 이런 일들이 계속 지속이 될 텐데요. 조금 더 힘내시고, 아, 다들 힘드시잖아요. 아, 그 와중에 좀 더, 더 많은 좀 아이디어와 좀 더 많은 생각들을 깊게 하신다면 좀 더 이 시기를 더, 어, 지혜롭게 이겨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첫 화면을 그렇게 띄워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올 마지막에 어떤 제 메시지가 될 수가 있겠네요. 아, 태권도장은 무엇을 파는 곳일까요? 뭐 백화점이야 많은 물건들이 있으니 그거를 뭐 산 사람들의 마음에 딸려 달려 있겠지만, 어, 태권도장에서는, 어, 무엇을 파는 곳일까요? 우리 지도자, 지도자분들께 한 십 초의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좀 생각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릴 테니 십 초 생각하시고 다음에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십 초 시작! 십 초가 이렇게 빨라요. 예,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예, 태권도장은 태권도를 파는 곳이죠. 맞습니다. 보통 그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태권도를 지도하는 사람은 누구죠? 예, 관장님과 사범님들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엔 태권도는 관장님과 사범님들을 고객의 입장에서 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갑을 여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므로, 어, 저희 지도자 입장에서는 지갑을 여는 우리 고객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해드릴까 라는 생각을 먼저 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겠지요. 제가 어떤 서비스를 해드려야 될지. 그런데 거기에서는, 어, 그 중심에서는 태권도가 절대 빠지면 안 될 거고요. 어, 관장님의 철학과 그 철학에 배움을 받는 사범님들이, 어, 그거를, 어, 행동과 또 말로 표현됐을 때 그것을 우리 고객들 입장에서는 아마 구입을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우리 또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연말 연시 잘 보내시고요. 복도 많이 받으시고, 어, 복도 많이 만드시고요. 또, 또 호랑이 새라 보니까 호랑이가 복도 내려준다네요. 그러니까 복도 많이 잡으시고 그런 우리, 어, 회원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배원균 태권브이님이 민주시민의 수준이 그쪽과 다릅니다. 우린 보통이 아니죠. 우린 보통 이상, 거긴 보통 이하. <laughs> 아, 우리끼리는 이런 얘기하면서 뭐 술안주 하는 거지 뭐. 예.